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오늘 나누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의 메시지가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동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을 공유하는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삶 위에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함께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집 지붕 위에 위성 안테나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제 지붕 위에도 하나 있습니다. 그 둥근 접시 안테나는 저희, 우리가 볼 수 없는 우주 공간에 떠있는 인공위성으로부터 신호를 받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전파가 수십만 킬로미터를 날아와 지붕 위의 안테나에 닿고 그 신호는 다시 집 안에 있는 수신기로 전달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침내 텔레비전 화면을 통해 선명한 영상을 볼 수 있게 되죠. 아득히 먼 곳에서 온 보이지 않는 신호가 우리 집거실에서 생생한 그림으로 바뀌는 기적. 바로 이 원리가 우리의 영적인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그의 내면에 아주 특별한 수신기를 설치해 주십니다. 바로 하늘로부터 오는 신호를 포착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이죠. 우리는 저 하늘 너머의 세계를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그곳에서부터 오는 특별한 주파수가 있습니다. 이 주파수는 우리의 집, 즉 우리의 몸으로 전송되고 우리 안에 설치된 수신기를 통해 수신됩니다. 여기서 우리 삶의 위성 안테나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혼입니다. 우리의 혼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신호를 받아들이는 접시 안테나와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안테나에 연결된 수신기는 바로 우리의 영입니다. 우리의 영이라는 수신기는 하늘로부터 온 주파수를 해석하여 우리의 혼이 이해할 수 있는 그림으로, 즉 깨달음과 감동으로 바꾸어줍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이 땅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놀라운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의 수신기는 자주 꺼져 있기 일쑤입니다.
여러분이 믿는 자라면 분명히 수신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신기에 전원이 꺼져 있다면 신호를 받을 능력은 있어도 텔레비전 화면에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신자에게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영에 말씀하시고 우리의 영은 다시 혼에 이야기하여 우리가 영적인 실체를 볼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방식으로 꾸준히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텅 빈 텔레비전 화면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그림도 메시지도 받지 못한 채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두 장에서 이 하늘의 주파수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구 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처음에 이 구절을 들으면 마치 천국에 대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십 절을 보십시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즉, 이것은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가야만 알게 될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이미 계시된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령님께서는 하늘의 주파수, 저 높은 곳에서 오는 보이지 않는 전파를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조명해 주시는 역할을 합니다. 성령님을 통해 계시된 것들이 우리의 영적인 수신기를 통해 우리 삶에 번역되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십 절 하반절과 십일 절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삼위일체의 세 번째 위격이신 성령님은 하나님의 모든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할 수 있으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아십니다. 그리고 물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에 모든 것에 대한 모든 지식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정확한 정보를 얻으려면 우리는 반드시 그 정보를 가진 성령님과 연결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이제 바울의 설명은 더욱 깊어집니다. 십이 절을 보십시오. 이 구절은 매우 중요하니 마음에 새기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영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바로 그 수신기를 받았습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선물들을 깨닫고 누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알기 원한다면 세상의 영으로 작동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사실은 이 모든 것이 은혜로, 즉 값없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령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법을 점진적으로 꾸준히 배워나갈 때 모든 것이 더욱 명확해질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조명이라고 부릅니다. 요한복음 열네 장 십칠 절에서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세상은 이 정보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심어두신 그 수신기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역시 그 정보를 얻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목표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영적 수신기의 감도를 최대한으로 높이는 것입니다. 하늘의 주파수를 더 선명하게 포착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바울은 십삼 절에서 더 깊이 들어갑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이 데이터, 이 정보, 이 신호는 인간의 지혜, 즉 하나님과 독립된 인간의 생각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습니다. 인간의 지혜란 하나님을 배제한 인간의 관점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관점과 반대되는 인간의 관점을 끌어들이는 순간 여러분의 수신기는 꺼져버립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수신기의 작동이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신호를 잘 포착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매일같이 인간의 지혜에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종 문제, 성별 문제, 교육 문제, 관계 문제 등 삶의 모든 영역에서 너무나도 빨리 하나님과 무관한 인간의 생각으로 달려갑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하는 순간 여러분은 스스로를 하나님의 관점과 대립되는 위치에 놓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 시스템이 작동하는 방식은 영적인 생각들을 영적인 말씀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시켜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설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는 오직 그분의 수신기에서만 작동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정보가 그 수신기로 들어올 때마다 그 정보는 거부되고 차단됩니다. 주파수가 끊기고 여러분은 더 이상 신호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실상은 그보다 더 심각합니다. 십사 절을 보십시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우리 모두는 태어날 때부터 죄성이라는 결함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것은 마치 금이 가고 왜곡된 거울과 같습니다. 모든 사람은 죽은 영과 금이 간 혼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육에 속한 사람의 상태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는 거듭나게 되고 수신기인 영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수신기는 금이 간 혼에게 하늘의 데이터를 전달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육에 속한 사람은 이 수신기가 없기 때문에 신성한 주파수를 전혀 포착할 수 없습니다. 문제는 그리스도인조차도 육신적으로, 즉 세상 사람처럼 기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세 장 일 대 삼 절에서 바울은 그들을 육신에 속한 자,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이것은 마치 교회 의자에 앉아 있으면서도 영적 수신기는 꺼놓은 상태와 같습니다. 여전히 세상적인 방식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진리를 선포합니다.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신령한 그리스도인은 누구일까요? 그는 하나님의 관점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꾸준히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완벽하게 해내지는 못하더라도 삶의 방향 자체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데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모든 것을 꿰뚫어 봅니다. 마치 의사가 엑스레이 기계로 몸속을 들여다보듯이 현상의 이면을 꿰뚫어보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신령한 사람은 모든 것을 이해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서로 듣는 라디오 주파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한쪽은 에이엠을, 다른 쪽은 에프엠을 듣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울은 이 모든 논의를 가장 위대한 결론으로 이끌어갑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모든 인간이 뇌를 가지고 있듯이 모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뇌가 몸에 신호를 보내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를 지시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마음은 우리의 혼의 데이터를 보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만약 뇌졸중과 같은 질병으로 뇌에 문제가 생기면 몸은 제대로 된 신호를 받지 못해 원활하게 움직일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사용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생각을 우리와 나누시고 그분의 생각을 우리의 생각 속에 불어넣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따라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같은 주파수에 맞춰진 두 개의 라디오가 같은 방송을 내보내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이 신호를 포착하는 곳이 바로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마음, 즉 하나님을 따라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생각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며 여러분의 구체적인 삶의 상황에 적용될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주파수가 여러분의 생각을 지배할 때 여러분은 구절의 말씀처럼 눈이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될 것이며 귀가 들을 수 없는 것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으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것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 물질 세계를 초월하는 다른 차원의 주파수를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언젠가 우리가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뵙게 될 그날에는 더 이상 궁금해하거나 보이지 않는 전파를 찾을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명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값을 치르고 주어진 귀한 수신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왜 그 수신기를 꺼놓고 계십니까? 그 전원을 켜고 사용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모든 은혜와 축복을 온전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영적인 원리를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영역인 가정과 결혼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세우셨고 그 언약을 위한 지침을 주셨습니다. 결혼은 언약이라 불리며 한 남자와 한 여자 사이에 맺어지는 죽음이 갈라놓을 때까지 지속되는 신성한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뜻이 이 땅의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도록 하시기 위해 그분은 지휘체계, 즉 질서를 세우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열한 장 삼 절은 그 질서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이것은 역사 속뿐만 아니라 영원 속에도 존재하는 질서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머리이십니다. 물론 그리스도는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동등하십니다. 하지만 기능적으로는 동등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근본적인 차이는 본질과 기능의 차이입니다. 본질적으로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동등합니다. 그러나 기능적으로는 모두가 같지 않습니다. 어떤 일이 제대로 수행되려면 각기 다른 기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직장 생활에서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회사에는 소유주가 있고 경영을 책임지는 씨이오가 있으며 중간 관리자와 일반 직원들이 있습니다. 만약 모든 사람이 씨이오가 되려고 한다면 일은 진행되지 않을 것입니다. 반대로 씨이오가 없다면 일의 방향이 잡히지 않을 것입니다. 각 역할은 회사가 돌아가는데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이러한 지휘체계의 목적은 소유주의 뜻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어떻게 운영하고 싶으신지에 대해 다른 누구의 조언도 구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계획을 수행하기 위해 기관들을 설립하셨고 각 기관에는 위계 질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관은 가정이며 그 질서는 남편, 아내, 자녀 순입니다. 본질적으로는 세 사람 모두 동등하지만 기능적으로는 다릅니다. 또한 교회라는 기관이 있고 정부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질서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관심사는 가정입니다. 성경은 남편이 가정의 머리, 즉 영적인 리더임을 분명히 합니다. 그의 임무는 가정이라는 기관 안에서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라는 직접적인 명령은 없습니다. 물론 아내가 남편을 사랑해야 한다는 구절들은 있지만 명령의 형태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라는 명령은 여러 번 등장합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남자의 가장 큰 필요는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남자는 사랑이 필요하지만 그것이 그의 가장 근본적인 필요는 아닙니다. 남자의 가장 큰 필요는 존경과 인정입니다. 아마 이 말이 불편하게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께서 남자를 창조하신 방식입니다. 남자들은 존경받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기울입니다. 아내들은 주로 남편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요 라고 말하지만 남편들은 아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세 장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여기서 순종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굴욕적인 복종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짓밟히는 발닦개가 되라는 뜻이 아닙니다. 성경적인 순종의 개념은 그리스도께 대한 궁극적인 책임을 지키는 선 안에서 자발적으로 다른 사람의 권위 아래 자신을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순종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먼저 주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남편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도록 요구하는 것에는 결코 순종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제외한 모든 영역에서 남편의 리더십을 인정하고 따르는 것이 성경적인 순종입니다. 혹시 결혼하지 않은 자매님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진심으로 순종하고 따를 수 없는 사람과는 결혼하지 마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강한 여성이라면 더 강한 남자를 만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두 사람 모두 불행해질 것입니다. 만약 이미 결혼하셨다면 남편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그의 약점을 보완해주고 강점으로 만들어주며 여러분의 강점을 낮추어 그의 리더십을 세워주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성경은 남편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즉 믿음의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는 경우에도 아내의 존경하는 행실을 통해 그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로 말미암지 않고라는 구절은 잔소리를 멈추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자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남편의 어떤 점에 대해 얼마나 오랫동안 잔소리를 해 오셨습니까? 결혼한 날부터 수년, 수십 년 동안 말해왔지만 그는 여전히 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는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남자가 아내의 잔소리에 반응하지 않는 이유는 아내가 그에게 무엇을 하라고 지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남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남성성이 꺾인다고 느끼고 반발하게 됩니다. 아내의 역할은 남편의 지시자가 아니라 그의 가장 큰 지지자이자 격려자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남편은 아내의 존경하는 태도를 눈으로 보아야 합니다. 직장에서 아무리 마음에 들지 않는 상사라도 그의 직위 때문에 존중하는 것처럼 남편을 향한 존경은 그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여하신 가정의 머리라는 직위에 대한 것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남편을 존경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자녀들도 아버지를 존경하지 않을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은 외적인 꾸밈보다 내적인 아름다움이 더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물론 외모를 가꾸는 것이 나쁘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외적인 아름다움을 위해 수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여인으로 살아가는 내적인 전략을 세우는 데는 시간을 쓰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문제 삼으십니다.
성경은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부르며 순종했던 것을 모범으로 제시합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고 불렀던 창세기 열여덟 장의 상황은 구십 세의 사라가 아이를 가질 것이라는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약속이 주어진 때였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내 주도 늙었거늘 내게 어찌 즐거움이 있으리요 라고 말했습니다. 즉, 가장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 그녀는 남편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기적의 아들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중 일부는 불가능한 남자와 결혼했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 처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라가 불가능 속에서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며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의 질서에 순종하며 남편의 리더십을 세워줄 때 바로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변화시키는 기적을 행하실 것입니다. 남편의 변화를 위해 기도하면서 정작 아내로서의 역할을 다하지 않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남편을 바꾸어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의 태도와 역할을 바꾸십시오. 오늘 집에 돌아가 남편에게 이렇게 고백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보, 미안해요. 그동안 당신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당신을 무시하고 존중하지 않았어요. 오늘부터 당신이 이 가정의 리더임을 인정하고 따르겠습니다. 나의 주님, 그것이 바로 사라의 딸이 되는 길이며 여러분의 가정에 기적을 불러오는 열쇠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안에는 하늘의 주파수를 수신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 영적인 원리를 깨닫고 순종할 때 우리의 삶과 가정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진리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